오늘은 기숙사생들과 자취생의 일상생활을 알아볼 거예요. 먼저 기숙사생들의 일상생활을 탐구해 보아요. 일 호 친구, 오늘도 일곱 시 삼십 분에 일어나네요. 이 호는 오늘도 고통에 몸부림을 쳐요. 다음에는 새벽 세 시까지 저놈을 못 자게 해야겠어요. 이 호는 피곤한 몸으로 샤워장을 가요. 먼저 씻고 있는 일 호를 발견해요. Oh my god. 이 얼굴을 삼 개월 동안 봐야 한다니 끔찍해요.
야, 오늘 밤 맛있는 거 나올까?
일 호, 이 호는 기숙사 식당으로 내려와요. 저 멀리서 누군가가 보여요. 이런 젠장, 힙질이 선배예요. 선배가 같이 밥 먹자고 해요. 둘은 언짢아 하지만 같이 먹기로 해요. 이런 우라질레이션, 식당 메뉴가 말이 아니에요. 사천팔백 원에 좀 더 보태서 더 맛난 걸 먹겠어요. 일 호는 오늘의 강의를 듣기 시작해요. 수업 중에 옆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와요. 이 호 녀석이 이어폰도 없이 노래를 듣고 있어요. 옆에서 제목도 모르는 구닥다리 노래를 들으니 강의가 눈에 안 들어와요. 다음에는 저놈을 여섯 시에 깨워야겠어요. 강의가 끝나고 밤이 찾아왔어요.
아, 맛있겠다. 야, 야
맛있겠네.
실시간 강의가 끝난
오늘 진짜 수고했다.
그래,
삼 호와
야, 아, 짠해.
수고했다.
혼자보단 둘이 좋고
아유, 씨.
짠!
둘보단 셋이 먹기 좋은 치킨을 시켜 먹기로 해요.
야, 오늘 저거 하는 거 봤어? 와, 정글 새끼 개 못하던데?
교수님 뒷담화를 까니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를 해요.
내가 정글이야지, 씨.
맞아, 이놈아. 왜 top에 쌍buff를 줘?
아니, 그거는 네가 못했으니까 그런 거고.
아, 뭐라는 거야. 아, 정글 차이, 아, 백점 차이 수준 봐.
아니, 이게 정글 차이? 난 잘 모르겠어.
어, 왜 모르겠어?
내 생각에 이건 그냥 망나니 차이인 것 같아.
아, 야, 공삼공 정글 차이.
어? 아니, 공사공 망나니 차이? 공사공 망나니 차이?
갑자기 노크 소리가 들려요.
어떻게 하지, 이거?
리그 아, 오, 아 약간
어, 어, 뭐, 뭐야, 뭐야.
의아한 표정으로 문을 열어보니 누군가 찾아왔어요.
누구세요?
저, 죄송한데 옆방인데 조용히 좀 해주세요.
아, 죄송합니다.
Oh my god. 우리 때문에 다른 방이 잠을 못 잤나 봐요. 조용히 해달라는 그분의 말을 끝으로 다들 눈치를 보며 잠을 자기 시작해요.
야, 우리도 이제 슬슬 자자.
그래, 내가 불 끌게.
오케이, 잘 자라.
아침 다섯 시부터 오 분 간격으로 알람을 맞춘 일 호와 깨우기 위한 핸드폰 손전등을 준비하는 이 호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기숙사의 하루가 지나가요.
어.
아이씨.
이젠 자취생의 생활을 알아볼 거예요. 자취생은 오후 늦게 일어나요. 일어나자마자 알바 갈 준비를 해요. 알바가 끝나고 집에 들어오자마자 침대에 쓰러져요. 자취생은 알바하느라 하루 종일 바빠요.